삼십이 번 두 수열 A, B와 수열 씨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 n 플러스 이 개의 수 A 로그 이 씨원 점점점 B가 이 순서대로 등차수를 이룬다. 나 수열 씨엔의 첫째 항부터 제엠항까지의 항을 모두 곱한 값은 삼십이이다. 이때 A 플러스 B가 일일 때 자연수 m의 값은, 자, 여기서는 등차 수열의 합을 묻는 문제인데, 등차 수열의 합은 사실 이게 제일 많이 쓰이죠. 이분의 항의 개수 n개의 첫째 항 플러스 끝항. 예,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의 합으로 제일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. 음, 이걸 제대로 활용할 수 있냐. 그러니까 지금 n 플러스 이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으니까 우리는 가조건에 의하면 쉽게 말하면 a 플러스 로그 이의 씨원 플러스 점점점 해서 자, 로그 이의 씨엠 플러스 b까지. 자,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항의 개수 n 플러스 이의 첫째 항 a 플러스 b가 되는 거죠. 여기서 우린 제일 밑에 조건 a 플러스 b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값은 이분의 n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n 플러스 이. 자, 그런데 요 안에 있는 로그 함수, 안에 있는 로그 함수는 로그의 합은 곱, 곱이 되는 거죠. 로그 이의 씨원, 씨투, 점점점 씨엠까지 곱한 것이 되겠죠. 이것은 곧 로그 이의 나 조건에 의하면 이게 삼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결국 오가 되겠습니다. 결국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a 플러스 오 플러스 b는 즉 이분의 n 플러스 이다. 음. 근데 여기서 a 플러스 b가 우리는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십이는 자, a 플러스 b, a 플러스 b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육이 돼서 십이는 n 플러스 이, 따라서 m은 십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. 아주 어려운 문항은 아니죠. 음, 어, 반드시 등차 수열의 합은 자, 이 공식이 첫째 항 플러스 끝항, 이게 많이 사용된다. 두 번째로 여기서는 음, 예의 문항에서는 사용하지 않지만 자, 어떤 수열에다가 로그를 취했더니 등차가 된 겁니다. 그러면 이때 씨엔은 바로 곧 등비수열인 거죠. 음, 등비수열. 예. 이것도 알고 있으면 도움은 되지만 이 문항에서는 특별하게 작용은 하진 않습니다. 네.